어, 소, 여기서 소매를 얼마 팔아요? 아, 굉장히 크다. 삼 킬로그램 십. 북성포, 굴비. 야, 멋있다.
지금 경매 시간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광어를 경매 준비하고 있네요. 방어 경매를 끝낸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오늘 활어 경매 총 물량은 삼천 킬로그램 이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방어가 요즘 좀 경매가가 세죠?
방어?
네네.
아, 어제보다 오늘 좀 내리죠.
내렸어요?
어제는 더 비쌌는데 오늘은 조금 가격이 좀 내렸어.
아, 예, 예. 아.
오늘은 조금 내려가지고
어, 소, 여기서 소매를 얼마 팔아요?
도매는 보통 뭐 삼만 원, 도매로 어, 삼만 원, 이만 팔천 원, 이만 원.
도매로? 소, 도매로 삼만 원?
그 크기에 따라 틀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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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방어 같은 건 비싸지.
비싸죠, 대방어는.
어, 삼만 팔천 원, 사만 원 나가고, 십 킬로그램 넘는 거는.
아, 대방어가 도매가로?
어, 어, 사, 오, 사, 오 킬로그램짜리나 뭐 이만 팔천 원.
아, 그렇군. 아, 예.
그리고 또 뭐 육, 칠 킬로그램는 삼만 이, 삼천 원. 그 씨알 따라서 다 틀려.
아, 네. 아, 네, 네.
그름이.
네.
또 그날 따라 물량이 따라. 그 항상 정답은 없어. 매일매일 틀리니까. 우리는 경매에 물건을 하기 때문에 그날 물량에 따라 다 틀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게 도매가죠?
예, 도매, 우리 도매가에 도매가 하는 거.
여기 도매장, 도매가죠? 예, 예. 아, 도매가가 싸네, 싸긴 싸네요.
우리가 하는 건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하는 게 아니고 사는 가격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네.
경매 사는 가격을.
도매가로, 아, 여기서 사는 가격을, 아, 파는 가격이 중요하죠, 파는 가격이.
어. 사는 가격은 이제 거기서 이제, 이제 진짜 걸리는데 와서 물으면 우리는 구매인이기 때문에 사는 가격이 내가 사는 가격을 얘기를 해줘.
예. 네네. 아, 여기서 사는 가격을, 아, 그,
아침에 경매는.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십 킬로그램 넘는 거는 삼만 팔천 원, 사만 원가.
예, 예. 아, 여기서 사는 가격이, 예, 예, 예.
대방어가, 어, 대방어가 아주 큰 거는.
어,
그리고 뭐 이만 오천 원, 그 밑에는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렇게 가고.
송, 네, 감성돔. 아, 예, 예, 예. 감성돔이구나.
그리고 또 이만 팔천 원.
아, 예, 아, 때깔 좋네.
사는 가격이 내가 사는 아침에 경매 사는 가격, 사는 가격, 경매, 경매 사는 가격을 얘기해 준다고.
아, 파는 가격? 아, 싱싱하다.
어. 아, 굉장히 크다. 이야. 야, 상당히 크네. 예? 얼마에 판매가로요? 어, 알 수 있을까요?
키로에 사만 원이요.
아, 키로에 사만 원. 키로에 사만 원씩. 어, 야. 어. 어, 예, 대방어.
방어요?
예, 바, 대방어.
방어요?
네네.
방어는 일 킬로그램에 지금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예.
도매가로?
국산은 이만 팔천 원.
국산이요?
국산은 이만 팔천 원.
아, 국산 이만.
일본산은 삼만 삼천 원.
아, 그,
이건 아버지
저희들이 살 수 있는 금액은 얼마예요?
그 가격입니다.
아, 그 가격? 여기, 사, 여기 오면?
일 킬로그램에 삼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이만 팔천 원.
아, 아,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네.
한 팔백 그램밖에 안 돼요.
팔백 그램 만 삼천 원.
예.
요거는, 요거는.
그건 이만 육천 원이에요.
이만 육천 원. 몇 그램 정도 되나, 이게?
거의 그램 수아력이, 그거는 이 킬로그램짜리요.
이 킬로그램짜리. 아, 요거는, 요거, 요거.
그거는 오만 원짜리.
아, 이건 다 싱싱한 거예요?
그거는 저거 고홍꿀이요, 고홍.
아, 고흥. 요, 그럼 요, 저, 요거, 요, 요거는 뭐예요?
예, 고홍 자연산이에요.
이거? 어디 거, 어디 굴이에요, 이거?
그거는 통영거예요.
통영.
예, 양식이고. 이건 자연산.
아, 요거 양식.
예.
이거, 아니, 비싸구나.
촬영비 돈 내야 돼?
아, 요거 자연산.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올해는 싼 거예요.
야. <laughs>
작년만 해도 이거 한 박스에 십이만 원 했는데 올해는 장사가 덜 돼갖고 그냥 오만 원밖에 안 나오네요.
아, 아, 여기 키로에 오천 원.
예.
아,
통, 저거는 통영 거예요.
아, 이거 통영 거예요?
예.
아, 통영 양식이죠, 이게?
예, 예.
어, 그럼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는 바지락, 국산 바지락은 큰 거예요.
아, 문어 바지락.
예.
아, 큰 거요? 아, 이거 희한하게 생겼네.
이게 오늘 동죽이요.
동죽? 동죽. 야, 킹크랩. 러시아산이구나, 이게. 키로에 구만 원.
키로에 구만 원.
아, 예, 구만 원. 삼 킬로그램 십오만 원. 야, 해삼이 만, 만 삼천 원. 자연산 생굴이 여기 있구나, 이거. 이거 얼마야, 자연산은요? 만 육천 원. 아, 만 육천 원.
수산물 도매시장은 손님은 없어 보이네요.
야, 여기 대구 아니야? 대구. 어. 한 박스 얼마인데요? <laughs> 한 마리에? 아, 예. 야, 이게 새우, 새우가 무슨 새우예요, 사모님? 아, 사장님.
생새우요.
예, 생새우.
네.
이거 어떻게 파는 거예요?
키로로 그늘로요.
키로로.
키로로 반에 이만 원 주세요.
키로에 이만 원. 사장님, 자반 얼마씩이에요? 한 박스.
자반이요?
네.
육천 원씩이에요.
아, 한 박스. 어, 한 박스에 육만 원.
한 바퀴 육만 원이요.
아, 예, 육만 원. 이건 어, 어떻게 파는 거예요? 육만 원. 한 박스에? 한 박스에? 아. 백장 요거요? 어, 백장 이만 원. 만 오천 원. 야. 수원상사. 아, 겨울철은 김철이에요. 자, 미역은 큰 거 얼마씩이에요? 만 오천 원.
지금 보시는 과메기가 이십 마리분인데요.
얼마죠, 그게?
마리당 천이백오십 원꼴입니다.
이만 오천 원.
법성포 굴비. 야, 멋있다. 팔만 원. 어? 이건 팔만 원. 야.
뭐 팔기도 안 했고 뭐, 뭐, 말, 짜증만 나지.
<laughs>
얼마야? 물 뿌렸구만.
비싸서 안 가냐, 이거.
물 뿌려놨어. 얼만데?
이건, 이건 또 볼 줄도 아니라고,
물 뿌려놨어, 물 뿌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안 맞으니까 말을 안 한 거야.